생존 면접 중 대장입니다. 오늘 드디어 마지막 필살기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에서 네 번째 필살기만으로도요 충분해요. 근데 더 강력함을 위해서 오늘 마지막 내용까지 한번 꼭 시청을 해보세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필살기 다섯 가지를요 여러분 다 듣고 그냥 고개만 이렇게 끄덕이고 있으면 안 돼요. 오피니언을 작성해 보든지, 아니면 작심오일 매십경에 참석을 해보든지, 아니면 에프이 오공오공을 한 번이라도 해봤던지, 아니면 책을 읽고 있든지 실제로 액션을 해야 된다고요. 이렇게 제가 열정을 담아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예요? 행동이 가장 중요하고 그 행동이 성장을 만드니까요. 반드시 꼭 움직이세요. 그럼 오늘 대체 마지막 필살기는 뭐냐? 바로 강점 극대화 전략입니다. 그냥 들으면은 어, 뭐야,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이럴 수 있지만 여러분 실제 면접장에서 본인의 강점을 극대화하는 생존이들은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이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그렇다면 대부분은 그냥 내가 준비한 답변만 이야기하는데 급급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면접관분들 귀에 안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은 더더욱 강점을 극대화해야 돼요. 그 이유를 알려줄게요. 이게 왜 필살기인지. 지금 우리 생존이들이 자소서가 통과되고 필기 인적성을 뛰어넘어서 면접까지 왔다는 거는 이제 거의 비슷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그 안에서 스펙과 경험 요소를 지금 나누고 있는 거지 면접관분들이 보기에는 다 똑같다고요. 근데 내가 괜히 쫄아서 계속 그 생각만 하는 거야. 면접은 마인드셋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물론 실력도 중요하지만요, 이 마인드셋이 안 돼 있으면요, 실력이 비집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만큼 자기 확신이 중요한 게 면접이에요. 그럼 이 면접장에서 왜 내 강점을 극대화해야 될까요? 여러분, 면접의 본질을 이해하면 답이 나와요. 지금 여러분 잘 보세요. 필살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잘 이 스토리를 보면요, 남의 이야기를 제가 하던가요? 아니에요. 첫 번째, why 나는 분명 내 이야기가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미래지향적 생각과 태도도 내가 그렇게 생각하게끔 연습을 하는 거고요. 세 번째, 티포인트도 내가 노력을 하는 거죠. 네 번째, 에프이 오공오공도 내 거란 말이에요. 여기에 남의 이야기가 있어요? 어디 공식에 적힌 얘기가 있어요? 없어요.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 필살기들이 주옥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스피치가 조금 부족해도, 그리고 연결이 조금 안 돼도, 그리고 스펙이 조금 부족해도 이 이야기는 나밖에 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면접관분들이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어요. 그 방법을 제가 필살기를 통해서 알려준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면접장에서 너무나 듣기 좋은 말, 그리고 팩트 기반으로 우리 대부분 뉴스 앵커처럼 아나운서처럼 말하려니까 상대방은 뻔한 이야기들을 뻔하게 듣는다는 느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강점을 제가 극대화시켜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의 장점과 매력을 알 수 있게 일 번에서 사 번의 필살기와 더불어서 여러분들의 장점을 알아야지 면접관분들이 여러분들한테 궁금증이 생길 거니까요. 예를 또 한번 들어볼게요. 누가 봐도 저를 딱 보기에 내향적으로 보인다고 그냥 가정을 해볼까요? 가정. 근데 영업 직무인 면접이에요, 이게. 그럼 그 상황에서 면접관분들이 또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본인 영업 잘할 수 있겠어요? 내향적으로 보이는 A 지원자가 이렇게 한 거죠. 아, 네, 면접관님. 저는 예전에 구두 판매 어, 두 배 이상 음, 매출을 어, 낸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면접관의 눈도 마주치지 못하고 그냥 암기된 답변을 이야기한 거예요. 분명히 말은 매출을 두 배를 냈다고 했는데 태도와 말하는 것은 여러분 자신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면접관이라면 이걸 믿겠어요? 이럴 때는요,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해줘야 돼요. 이 친구는요, 본인의 강점을 모르는 거예요. 어? 못했는데 무슨 강점이에요? 그럴 수 있지만 내향적이라고 하면요, 무조건 여러분 영업을 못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강점을 잘 모르니까 표현도 잘못하고 있는 거죠. 내향적인 사람들의 강점은요, 특히 제가 봤을 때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집중하고 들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말보다는 이 비언어적인 것에 강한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면접에서 표현할 때 같은 영업력을 강조하더라도 이러한 점들을 강조해 줘야 돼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 저는 사실 굉장히 어, 내향적으로 보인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실제 내향적인 것도 맞고요. 하지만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향적인 면이 오히려 저에게 좋은 점으로 적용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고민을 많이 들어주다 보니 어, 신뢰감이 많이 생겨서요. 뭔가 부탁을 하면요, 저의 부탁은 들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모르는 사람과 단시간 내에 친해지고 그러는 건 쉽지 않지만요, 누구보다 진정성 있게 다가갈 수 있고요. 이 회사, 어, 이 직무에서 저같이 정의 있는 그런 고객분들 그리고 직원분들과 평생 연을 이어가고 싶습니다. 아니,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다고 해볼게요. 내향적인 사람이라고 무조건 불합격 줄까요? 아니에요. 즉 강점이라는 게 꼭 자격증이 있고 없고 뭐 대외활동이 있고 없고 그게 아니라 진짜 내 강점을 알아야 표현을 조금 다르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맞추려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영업직은 무조건 밝아야 되나요? 영업직은 무조건 활동적이어야 되나요? 아니에요. 물론 대부분의 선호하는 성향은 아무래도 영업직이니까 그럴 수 있으나 무조건은 아니라고요. 그건 우리가 갖고 있는 편견이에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걸 중지하고요, 여러분의 강점을 한번 작성을 해보세요. 빨리 멈추세요. 어, 지금 당장 해야 돼요. 지금 안 하면 또 예전에 암기한 그 습관적인 강점들을요, 여러분들이 면접장에서 또 늘어놓고 있을 거라고요. 누군가는 경험이 많은 게 강점 요소가 될 수 있어요. 또 누군가는 자격증을 많이 취득한 지식적인 부분이 강점 요소가 될 수 있고요. 또 누군가는 알바를 많이 해서 다양한 사람들과 그 소통해본 그 경험이 강점이 될 수 있어요. 사실 경험정리 클래스인 이 이츠미 프로젝트는요, 이런 강점들을 차곡차곡 만들기 위한 과정이에요. 이렇게 강점은 누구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생존이들별로 다 달라요. 근데 그걸 먼저 캐치하고 찾아야 돼요. 그 시작이 경험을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이 돼야 되고요. 그런 것들이 어렵다면요, 위 영상부터 하나씩 시청을 한번 해보고 그대로 따라 해보세요. 자, 우리가 숨가쁘게 지금 다섯 가지의 필살기를 알아봤고요. 취준의 삼 대 요소, 어리를 체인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여러분, 취준에서요, 이것만 있으면요 충분합니다. 이 내용이 이해가 안 되시면 계속 반복해서 한번 보세요. 단지 취업의 합격만이 아니라 인생의 변화가, 여러분들이 지금 이 필살기들을 연습하고 적용해보면요, 단지 취업의 합격만이 아니라요, 인생의 변화가 지금 일어날 거예요. 이 필살기를 갖고 있다면 현업에서도 이쁨 받는 직원이 될 거예요. 진짜 스스로 확신을 가지세요. 그리고 진짜 생존을 하기를 저는 바랄게요. 분명히 이해가 안 되고 적용이 안 되는 생존이들이 있을 건데요. 영상들을 계속 반복해서 시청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아는 만큼 다르게 해석할 수 있을 거예요. 자소서든 면접이든 스스로의 강점을 드러내야 돼요. 이게 아니라 계속 내가 안 되는 것을 보충하는 전략으로 취업이든 인생이든 살아가면요, 인생이 슬퍼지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생존이들은 진짜 지금 내 강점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분명히 있어요. 그럴 때는 혼자 생각하지 말고 좀 새로운 환경에서 다른 친구들도 만나고요. 그런 친구들한테 이런 것도 물어보세요. 그러면 의외로 고민이 되게 빨리 해결돼요. 만약 그런 환경이 없다면 어리를 체인지해서 함께 하면 돼요. 다 몰라. 우린 지금 온라인에서 다 모르는데 그냥 치열하게 열심히 취준을 하는, 성장하는 이십 대, 삼십 대들이 모여있는 공간이라고요. 그리고 그 공간에서 까지의 필살기를 적용을 해보세요. 앞으로 업로드되는 영상들을 그리고 꼭 시청하면서 잠재의식 미션을 해보고요. 실행을 해보세요. 실행하지 않고 영상만 시청하면 취준생으로서 직무유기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생존하세요. 생존!